그럼 왜 우리 아이만 이렇게 예민한 걸까요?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우리 뇌는 매 순간 엄청난 양의 감각 정보를 받아들입니다. 소리, 촉감, 빛, 움직임, 냄새, 이 모든 걸 뇌가 처리해서 이 정도는 괜찮아, 이건 위험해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감각이 예민한 아이들은 이 필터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해요. 다른 아이들에게는 그냥 배경음악인데 우리 아이에게는 귀를 찢는 소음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살짝만 닿는 옷감이 마치 사포처럼 거칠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건 아이가 예민해서, 까다로워서, 버릇 없어서가 아니라 뇌의 감각 처리 시스템이 과도하게 반응하는 거예요. 의학적으로는 감각 과민성 또는 감각 조절 장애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건 적절한 개입으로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